하나님의 꿈을 품은 사람들은요, 더 이상 연예인에게 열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품은 사람은 세상 가치 있는 물건들, 명품백 이런 것들에 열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품은 사람들은 좋은 학벌이나 유명한 대기업에 들어가는 것에 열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들로 우리에게 상 주시지 않습니다. 네가 과거에 얼마나 잘 살았니? 얼마나 화려하게 살았니? 얼마나 세상에서 인정받았는지를 주님께서는 요구하지 아니하십니다. 오히려 그것들을 누리고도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지 않으면 책망만 더 클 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한 일에 열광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부흥시켜 나가는 일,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세상을 바로 세워 나가는 일, 민족과 열방 가운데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일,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일, 이것에 열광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그런 일들은 특별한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까? 나 같은 사람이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하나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나요? 이렇게 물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가 꿈을 가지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우리가 용사로 알고 있지만 처음부터 용사가 아닙니다. 구덩이를 파놓고 그 구덩이 속에 들어가서 몰래 밀을 타작하는 아주 연약한 사람, 용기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하는 일이었다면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다만 기드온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이 시대의 기드온처럼 쓰겠다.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꿈을 그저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이런 꿈을 주십니까? 내 것입니다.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럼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몽당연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누구의 손에 붙들리냐가 중요한 것이죠. 작고 보잘것없지만 훌륭한 시인의 손에 붙들리면 훌륭한 시가 나오는 거예요. 뛰어난 과학자의 손에 붙들리면 뛰어난 논문이 나오는 것입니다. 영감이 있는 목회자의 손에 그 몽당연필이 붙들리게 되면 사람을 살리는 설교 원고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똑똑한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얼마나 건강한지, 얼마나 많은 경험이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여러분들이 누구의 손에 붙들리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의 기드온은 누구입니까? 이 말씀을 듣는 순간에, 그래, 나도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 꿈을 갖겠다. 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 삶을 헌신하겠다. 순종하는으로 반응하는 그 순간 바로 여러분들이 기드온이 되는 것입니다.